상담 요령과 후속 조치입니다. 아, 이 네트워크 마케팅 비즈니스는요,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판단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정보를 전달해요. 말로는 다 그렇게 하면서도 막상 실전에 나가서는 뭘 하더라? 팔러 다니라고 정신이 없어요. 약장사 같아. 그리고 또 어줍지 않은 또 의사 선생님 같은 행동을 하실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는 소통하는 상담자의 통로자 역할, 내가 정보를 소통하는 사람이 된다라면 어, 지난 한 한 달 정도 됐나? 우리 최연아 사장님이 사장님한테 오늘 뭘 좀 배워야 되겠어요. 그리고 저를 점심을 아주 멋있게 사줬어요. 그럼 뭘 배우려고 그러니? 그랬더니 어떻게 상담을 하는지 궁금해요. 그래서 이제 그날 상담을 했어요. 하고 나서 딱 보더니 도저히 못 따라하겠어요. 그래. 이건 사장님만 하실 수 있지 저는 못 하겠어요. 그래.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여러분들 앞에 드릴 말씀은 case by case예요. 다 틀려요. 그때그때 틀려지는 게 상담의 요령이더라고. 근데 오늘 기본 베이스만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은 시간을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일 첫 번째가 상담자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인상이라든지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해요. 일단 내가 저 사람에게 나의 재정과 나의 건강을 상담받기 위해서는 그분을 믿을 수 있는 분인지 아닌지를 먼저 첫눈에 알아봐야 된다는 거죠. 어딘지 왠지 모르게 이 퍼센트가 장사꾼처럼 보일 때가 있어. 어쩐지 왠지 내가 저 사람한 말을 들으면 어디 얹혀 넘어갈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상담을 하는 자세의 모습은 나의 첫인상, 본인의 자세부터 먼저 갖춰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얼굴의 표정, 어, 제 특징은요, 제가 기분이 별로 우울한 적은 별로 없습니다. 항상 저는 우울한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내가 약간 우울하면 저는 상담을 하러 가거나 사람을 만나러 가지 않는 게 제 특징입니다. 그날은 제가 저를 위해서 시간을 보내버리지 아, 어, 어떤 걱정을 가지고 사람을 만나러 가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표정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갖춰지는 외모가 말하는 투, 이 어떤 것보다 정보보다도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는 게 여러분의 첫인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먼저 기본을 갖추고 이렇게 보면요. 어, 나가 있는 자기의 모습을 거울에 한번 이렇게 비춰서 본인이 한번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습에 내가 상담을 했을 때 저 사람에게 이게 전달이 제대로 되어질 것인가? 과연 누군가가 나에게 이런 복장을 하고 나에게 왔을 때 나는 어떻게 받아들일까? 먼저 기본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나가면 첫 만남에는 충분한 시간을 두고 그 사람이 뭘 원하는지를 경청하셔야 돼요. 우리는 가면 가르치려고 먼저 내가 알고 있는 많은 정보들을 주려고 노력한다는 거죠. 근데 그분하고 이게 박자가 맞질 않으면 그냥 울리는 꽹과리 같이 돼버리는 거예요. 처, 처음에 나갔을 때는 그분에게 충분히 시간을 줘서 그분이 뭔가를 궁금해하고 있는지를 먼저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진짜 건강인지 아니면 그분이 이제 재정에 궁금증이 있는지 이걸 먼저 파악하고요. 어, 저도 가정주부로 이 비즈니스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냥 아침에 눈 뜨면 그냥 모든 것은 손끝에 달려있어. 사장님, 오늘 샌드위치 너무 맛있었는데 레시피가 뭐예요? 내 주먹이야. 내 촉감이야. 뭐, 뭐 이만큼 티스푼, 두 스푼 이거 없었어요. 그냥 어떤 감으로 이렇게 살아왔다라는 거죠. 그게 익숙했던 주부였기 때문에 어떤 것을 이렇게 비즈니스로 접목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네트워크 마케팅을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시지만 저는 처음에 이걸 빅 비즈니스라고 얘기해 줬어요. 빅 비즈니스. 가서 보니까 물건 파는 다단계 무슨 빅 비즈니스야? 우습게 생각했다는 거죠. 근데 내가 비즈니스를 해오면서 네트워크 마케팅을 이십 년 정도 이렇게 해오는 과정에 굉장히 큰 빅 비즈니스를 제가 하는 플랫폼 비즈니스라는 사람이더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정보를 주러 갔을 때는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순신 장군이나 맥아더 장군이 그냥 칼 들고 무쪽대고 나가서 싸우지 않았다는 거죠. 모든 것은 포지션에 전략을 짜서 전략대로 움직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상담은 경청이었지만 두 번째부터는 그분을 분류하기 시작하셔야 돼요. 어떤 때는 아, 이분은 재정과 이분은 건강, 이것도 가려지겠지만 재정으로서 이분이 원하는 어떤 니즈를 또 찾아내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갔다 오면 반드시 그 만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소비자 명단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이 화일에다 끼워서 앞에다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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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을 딱 끼워 놓습니다. 그리고 그분하고 얘기했던 그 내용들 에이포 용지에, 저는 에이포 용지를 굉장히 많이 들고 다니고 큰 글씨로 썼다가 어떤 때는 그분을 주고 올 때도 있지만 어떤 때는 내가 들고 와요. 들고 와서 그 화일에다가 끼워 놓습니다. 다음에 그 사람을 만나러 갈 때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그 화일을 보면 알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분류를 해서 한 명 한 명의 홈미팅의 계획을 짭니다. 여러분 홈미팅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데요. 제가 파트너들에게도 홈미팅 홈미팅 얘기했을 때 너무 부담을 갖는 거예요. 홈미팅을 하게 되면 커피도 대접해야 되고 뭐 국수도 삶아내야 된다는 사람도 있고 밥도 나눠 먹어야 된다는 사람도 있고 막 이런 얘기만 들었는데 물어보세요. 스폰서하고 상담을 한번 해보세요. 홈미팅은요, 제 나름대로 홈미팅 계획을 잡아서 내가 정한 계획에 따라서 분류를 만듭니다. 한 사람 한 사람에서 이 사람에게 육 회 정도, 이 사람은 열두 번 정도 만나야 되겠어? 그래서 그와 나와 두 사람이 만나는 것을 저는 한 번의 홈미팅이라고 계획을 잡아놓습니다. 그에게 홈미팅이란 상대방에게는 알려주지를 않죠. 왜냐하면 부담을 가져요. 나하고 홈미팅 하자 그러면 부담을 가지니까 내 나름대로 화일 안에 그분하고 홈미팅 계획을 합니다. 어떤 때는 그분의 가정 집 앞에 스타벅스에서 할 때도 있고요. 아니면 집에서 아로마를 만들어 보자는 분도 있었고요. 아니면 그냥 지나가다 오다가 내 계획이기 때문에 언제 시간을 정하지도 않아요. 다음 주 화요일 날 두 시엔 당신하고 나하고 홈미팅이에요. 이 소리를 한 적이 없습니다. 처음에는 나만의 홈미팅 계획을 잡아놓고 화요일 오후 두 시 김정미 이렇게 해놓으면요. 저, 제 머리 안엔 그 계획대로 김정미의 화요일에 제 홈미팅을 가야 돼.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는 미리 전화하고 내가 오늘 상계동에 일이 있어서 가는데 두 시에 약속 없으면 나랑 차 한잔 할까? 나만 끌고 가는 홈미팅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가 나와 함께 소통하는 시간들을 한 여섯 번 정도, 또 때로는 열두 번까지도 갈 때가 있고요. 정이 안 되면 보류시켜 놓습니다. 명단을 한 번도 저는 포기해 본 게 아니라 보류시켜 놔요. 아, 이 사람은 내가 골드 이디 갈 때 이 사람에게 투자해야 되겠다. 지금은 이, 이분에게 시간을 너무 할애하기는 너무 아직 생자로 안 익었다. 이렇게 분류하기 시작합니다. 그래, 그러다 보면 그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상담해야 될 내용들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들을 만날 때는 두 가지잖아요. 크게 두 가지. 건강 아니면 재정이에요. 근데 이 건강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요, 어, 몸의 어떤 메커니즘을 공부한 지 한 삼십 년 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얼굴만 딱 쳐다보면, 아, 이 사람 지금 폐 쪽에 문제가 있구나, 이 사람은 기관지에 문제가 있구나, 단번에 알아봐요. 그러니까 우리 최연아 사장이 죽어도 못 따라하는 게 이 부분이라는 거죠. 사장님은 가능한데 못하겠어요. 근데 이걸 어설프게 따라하시는 분들이 있어. 여러분들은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책을 주셔야 돼요. 한번 읽어봐라. 나도 이거 읽고 이 부분을 알았다. 특히 환자들에게는요, 엠디 저널이나 잃어버린 영양소나 많은 책들이 있어요. 이런 책들을 한번 읽어보니까 당신 생각이 나서 가지고 왔어요. 선생님 생각이 나서 이 책을 가지고 왔어요. 책에다 라인을 좀 그어가지고요. 내가 읽다가 감동되는 그분에게 꼭 필요한 데는 라인을 이렇게 좀 그려가지고 형광펜으로 줄을 그어서 한번 읽어보게 하고 프로모션 하셔야 돼요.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라고.
거기서 다 아는 척을 해서 거기서 풀기 시작하면요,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굉장히 위험하고요. 환자들은, 저는 환자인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환자였기 때문에 아파서 유선형 낭종 삼기입니다, 유방암 삼기입니다라고 진단을 받으면요, 수천 가지의 약이 옵니다. 이걸 먹고 누가 나았다더라, 이게 좋다더라, 이거 먹고 딱 고쳤다더라. 너 먹어봤어? 아니. 근데 어떻게 그랬다더라. 그렇게 전해주는 말에 환자들은 너무나 큰 상처를 입는다는 거죠. 상처를 입는 것만이 아니라 때로는 생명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요. 영원히 글리코를 쳐다보지도 않을 사람도 있어요. 도저히 물을 먹어서 안 되는 사람에게 제, 제가 제일 잘하는 말이 물 먹으라 소리거든요. 주워 듣고 가서 물 먹으라 그랬대요. 근데 그 사람은 물을 이게 몇 씨씨로 다뤄서 먹어야 되는 사람인데 그렇게 해서 과부하 걸려서 신장이 그냥 중환자실에 들어가는 케이스도 많이 봤습니다. 어렵지 않게 환자를 만나서 그렇게 할 게 아니라 건강이라는 부분은요, 환자를 만날 생각을 하지 마세요. 건강이라는 것은 최적의 optimal care, 내가 살아가는 동안 최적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라면 내 몸은 밥을 원하는 게 아니고 영양소를 원합니다. 이 소리가 굉장히 여러분 쉽게 할 수 있는, 접근할 수 있어요. 사람들은 생소해요. 밥만 먹으면 되는 줄 알고 다 있었는데 제일 첫 마디가 우리 몸은요, 음식을 원하는 게 아니라 그 음식이 가지고 있는 영양소를 원해요. 근데 지금 현실을 한번 보세요. 그하고 공감대를 형성해요. 저는 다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분에게 가르치는 멘트를 쓰는 게 아니라 한번 생각해봐요. 지금 햄에 어떤 게 들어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잃어버린 영양소를 놓고 첨가물질에 대해서도 성, 설명을 드리고요. 아이들이요, 지금 계절 과일을 잘 모른대요. 제가 상담하는 어투예요. 제가 평상시는 굉장히 독살스럽게 말을 하는데 상담할 때는 순한 양이 돼. 아, 모른대요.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한 듯? 이것도 팁이에요. 너무 또박또박 알면 얄미로워서 안 들을라 그래요. 아, 뭐 계절 과일을 모른대요. 그럼 엄마가 생각해 보잖아요. 맞아요. 애들이요, 시간에, 자연 시간에 쓰라 그러니까 수박을 겨울 과일이라고 써놓는데요. 맞다고 막 머리가 어디까지 공감대가 형성이 되는 거야. 생각도 못했던 부분을 하나 꼭 집어주면 그 사람은 나하고 같이 교-, 공감대가 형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건강이라는 check-up에서 optimal, 최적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플랜을 여러분들이 같이 공유해 가는 것이 상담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소도 내가 경제적으로 부족하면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경제적인 것을 풀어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스토리 얘기를 제일 많이 해요.
내가 망가지지 않으면 그분의 마음을 드러낼 수가 없을 때는 제가 망가집니다. 제가 꼭, 제가 뭐 이렇게 지금 대단한 위치에 있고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제가 구십팔 년도에 아이엠에프 때 이렇게 어려움을 겪었고요. 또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나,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이런 어려움을 겪게 돼서 저도 재정을 한번 잃어본 적이 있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요즘은 많은 현대인들이 지금 코로나로 생-, 생각하지도 못한 재정의 어려움을 너무 많이 겪어가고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면서 그분이 속에 있는 말을 끌어내는 것이 상담자의 제 첫 번째 목록인 것 같아요. 자, 얘기를 쭉 하다 보면 이분이 관심이 있는 분이 있어요. 아, 정말 맞다고. 아, 이거 내 친구 누가 먹었으면 좋겠어요. 내 친구 누구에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그때 얼른 메모를 해놔, 해놓습니다. 제가 그 상담했던 그 상담지에 저는 뭐 이게 픽스돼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에이포 용지에다 이래서 그냥 김효순 이러면 그 김효순이라고 적어 놓는 거예요. 니즈를 적어 놓는 거예요. 그냥 적어 놨다가 바로 그날 당신부터 그럼 한번 드, 드셔보시라고. 제가 클린을 굉장히 잘 끊어냅니다. 저는 기본이 삼백오십 기준에 클린을 끊습니다. 그렇지만 이걸 처음부터 클린을 끊지는 않아요. 그분에게 데일리로 내 몸에 영양소를 섭취해줘야 될 게 있는데 당신 몸에 한 삼십만 원씩은 투자하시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옵티멀 오에스피 하나에다가 퓨어나 아니면 오에스피에다가 그거에 필요한 프리미어 세븐이나 이렇게 한번 해서 사 개월만 한번 드셔보시자고. 단 이때 물을 좀 많이 섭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주저주저 해요. 해, 하, 하고도 싶고 두렵기도 하고 이래요. 그래서 제가 사 개월치를 한꺼번에 끊어볼까요? 그러면 당신에게 얼마만큼 좀 이익이 갈 수 있도록 제가 제품이라도 좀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라고 얘기할 때도 있고요. 그래서 카드로 하시겠어요? 현금으로 하시겠어요? 이렇게 얼른 대처를 해서 넘어가고, 제가 하는 멘토 중에 하나가 우리가 보통 살고 있는 아파트에도 한 달 관리비 한 삼십만 원 내죠? 내 몸 관리비 한 삼십만 원 내는 것은 이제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이젠 그것이 당신을 위하는 길입니다. 당신이 지금 절약한 것이 십 년 뒤에 당신 아이에게 짐이 되는 엄마가 된다라면, 십 년 뒤에 당신 남편이 짐이 된다라면, 저는요, 지금 제 친구들은요, 음, 이거에 대한 관심들이 별로 없는 나이들이 많아요. 이제 좀 아프기는 하는데 이제는 retire 하고 나니까 돈이 소득이 없다 보니까 선뜻 이렇게 못 먹어요. 제가 하는 멘트는 결국은 네 남편이 아프면 누가 그 질고를 지고 가냐면 네가 지고 가야 돼. 당신 아내가 아프면 결국은 당신이 그 짐을 지어야 된다고. 서로가 서로를 이제는 맞부딪혀서 서로가 자기의 건강을 지켜주는 게 현명한 생활이라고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반드시 데일리로 먹을 수 있는 걸 먼저 얘기해 주고요. 이것을 굉장히 효율성 있게 드시기 위해서는 몸을 한번 리셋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바이러스는 바이러스로, 염증은 염증으로, 좋은 세포는 좋은 세포로 복제가 되는 이유 원리를 얘기해 줘요. 그래서 클린을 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하고요. 클린을 끊을 때는 무조건 얼마를 정해놓고 끊지를 않습니다. 그럼 그거 하는데 얼마나 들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은 아주 베이직하게 하면 한 백오십만 원이면 한 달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조금, 어, 여유롭게 한다면 한 팔백만 원까지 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기절을 합니다. 이제 팔백 소리에 기절을 해요. 근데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고요. 당신은 한 삼백오십 정도만 하면 충분할 것 같아요. 아, 네, 그래. 내가 팔백만 원 받는 것도 아닌데, 어, 네, 그래요. 그래서 삼백오십이 하나도 부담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그분의 삼백오십 클린을 끊어낸 나는 그분에 대한 책임을 분명히 결과를 나게끔 도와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음, 관심 있는 분들에겐 그렇게 대화를 하고요. 전혀 관심 없고 딴소리 하시는 분들은 접어놓고 세상 얘기로 돌아가 버립니다. 맞아요. 이제는 코로나, with 코로나, 이제 코로나하고 같이 살아야 돼요. 그냥, 그냥 관심 없는 그 사람에게 글리코나 네트워크를 설명하기 이전에 그냥 현실적으로 돌아가서 얘기해요. 아우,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 물 많이 드세요. 이렇게. 그래 놓고 저는 제 다이어리에다가 그분은 이제 하루에 일주일에 이 주에 정도에 한 번 정도 만나는 고객으로 잡아놓고, 아, 이 사람을 익혀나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상담하는 날 그 사람이 말하는 명단을 내가 적어놓은 명단을 가지고요. 제가 또 재차 방문할 때 미리 언제 약속을 하냐면 이날 약속을 받습니다. 이날 약속을 합니다. 어, 아까 그분 언제 만날 수 있을까요? 물어보면, 아, 뭐, 뭐 내일이라도 뭐 이렇게. 그럼 제가 내일 한번 다시 오겠습니다. 내일 제가 어차피 여기 오는 길이 있으니까 오는 길에 만날 수 있도록 주선해달라고 그 자리에서 약속을 정합니다. 저는요, 거기 갈 일이 없어도 항상 거기 갈 일이 있다라고 얘기하고요. 당신 때문에 여기 온다 소리를 생-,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나 그냥 부산 가는 길에 당신 만나러 왔다. 그게 제 수법이에요. 사람들을 저부터도 그래요. 나를 만나러 일부러 온다라는 건 굉장히 부담스럽게 생각해요. 그렇지만 나는 그에게 좋은 정보를 줘야 되고 좋은 정보를 주러 갔기 때문에 하나도 내 위치가 흔들림은 없어요.
제가 첫, 첫 시간, 첫 장에 여러분들의 첫인상에 대해서 얘기 드렸죠. 결국은요, 여러분들이 상담을 할 때는 여러분들의 무엇을 보느냐면 지식을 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몸속에 있는 에너지를 보는 거예요. 내가 에너지를 전달해 줘야 되는데 내가 에너지가 완충이 안 돼 있으면요, 이건 절대로 상담 못 해요. 그 약장사밖에 안 돼요. 에너지가 어디에서 여러분 완충되냐면 그게 시스템이에요. 그게 여러분들 책 읽고 여러 가지 있었던 것들, 상담했던 것을 다 쓰게 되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습득한 그 완충의 에너지를 그에게, 내 눈빛을 보면 자기가 안 먹으면 손해 날 것 같고, 내 눈빛을 보고 절절하게 절실하다는 걸 느끼면요, 시간이 지나도 전화하세요. 상담 후에 다시 만나고요. 어, 그 사람을 만나고 와서 제일 중요한 건 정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정리해서 그 목록을 가지고, 저는요 지금도 제 집에 책장 요 칸, 네 칸이 명단이에요. 무궁무진한 명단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명단을 매일 만나지는 않습니다. 분류해놨던 대로 이 주에 한 번 전화하는 친구도 있고요. 한 달에 한 번 연락하는 친구도 있고요. 제가 가고 싶을 때 가는 친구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명단을 분류했다가 내 생각과 전혀 관계없이 생각 없이 전화를 했는데 그 친구가 연락을 이렇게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받아요. 여러분 상담 하나를 잘 해놓으면요, 또 하시죠 라고 전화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문 사장님 아직도 네트워크 막 저기 매나테크 아직 계시죠? 이렇게 물어봐요. 아, 그럼요. 그래서 왜 시간이 삼 년, 오 년이 지난 문숙희에게 다시 연락을 하겠어요? 이유는 내 상담을 그때는 자기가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내 상담하는 자세나 상담했던 그 모습들이 자기 마음에 박혀 있다라는 거죠. 때로는요, 당신이 아니면 절대로 이 사람을 살릴 수 없을 것 같아서 전화드렸어요. 이렇게 연락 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상담이라는 것은요, 여러분의 전략 중에 명단을 가지고 있는 그 많은 전략들 중에 여러분 상담은 큰 무기가 있습니다. 여러분을 대변해서 나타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나타내 보일 건가? 내가 약장사로 전략할 것인가? 내가 다단계 꾼으로 전략할 것인가? 아니면 대학 교수처럼 그들을 가르칠 건가? 그건 아니라는 거죠. 항상 그들과 소통하는 위치에서 그들에게 이런 세계가 있다라고 터치해줘서 그들 스스로 Why를 찾아낼 수 있도록 그 통로 역할을 해주시면 아주 멋진 상담의 자세가 갖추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시스템이라는 것은 여러분 전략을 짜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그대로 그 방법대로 한번. 처음에는 아닌 것 같아요. 물 한 방울이 떨어질 때는 절대 표가 나지 않아요. 물 한 방울 똑 떨어질 때 표 나는 거 보셨어요? 표 절대로 안 나요. 계속 떨어지다 보면 바위가 구멍이 나 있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게 고기부고 그게 시스템이에요. 근데 금방 해서 어우, 저 사람 두 번 얘기했는데요. 말 안 들어요.
사장님을 컨택할 때 제가 몇 년 걸렸을까요? 라고 제가 질문해요. 그분을 컨택할 때 이 년 걸렸거든요. 그죠? 여러분 안에 무궁무진한 전략을 가지고요, 늘 소통하는 상담자가 되길 바라고요.